45년 만에 선포된 비상계엄령이 6시간 만에 해제되는 충격적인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서거 이후 처음으로 선포된 이번 계엄령은 여야를 막론한 전 정치권의 반발과 국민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혀 하루도 채 못 버티고 막을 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4일 오후 10시 25분 예고 없이 긴급 대국민 담화를 통해 전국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담화에서 윤 대통령은 국회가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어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있다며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 계엄령을 선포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엄령 선포 직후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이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었고 11시부터 전국을 대상으로 하는 계엄사령부 포고령이 발표되었습니다. 포고령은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 활동은 물론 모든 정치적 집회와 시위를 금지했으며 언론과 출판에 대한 통제까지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야를 막론한 강력한 반발이 즉시 일어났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윤 대통령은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다라고 선언했고 여당인 국민의힘의 한동훈 대표마저 즉각 국회 차원의 계엄 해제를 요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즉시 본회의를 소집했고 계엄군의 국회 폐쇄 시도에도 불구하고 4일 새벽 1시 여야 의원 190명 전원의 찬성으로 계엄령 해제 요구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여당 의원 18명도 이 표결에 동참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결국 윤 대통령은 4일 오전 4시 27분 두 번째 대국민 담화를 통해 계엄령 해제를 선언했습니다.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가 있어 계엄 사무에 투입된 군을 철수시켰다며 국무회의를 통해 계엄을 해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외신들의 반응은 매우 신랄했습니다. CNN은 현지 전문가와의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의 기괴한 결정이라며 대통령의 엄청난 과잉 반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CNN은 수십 년간 민주주의 국가로 여겨져 온 대한민국을 흔들었고 더 고통스럽고 권위주의적인 과거에 대한 기억을 되살렸다고 지적했습니다. AP통신은 권위주의 지도자들의 시대로 회귀한 느낌이라고 지적했으며 로이터 통신도 정적을 겨냥했지만 여당 대표조차도 강력 반대라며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꼬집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의 계엄령이 바이든 미국의 핵심 동맹을 시험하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을 모범 민주주의 국가로 칭송하고 북한, 중국, 러시아에 대한 보루로서 군사적 관계를 강화해왔다며 윤 대통령의 움직임은 바이든 행정부를 놀라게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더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이번 특별선언은 많은 한국인을 분노하게 했고 1980년대 후반 한국이 민주주의로 전환하기 전 군사 통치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리게 했다며 이 명령은 겨우 6시간 동안 지속됐지만 활기찬 민주주의로 유명한 이 나라에 광범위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격렬한 정치 상황에도 지난 40년간 계엄령을 선포한 한국 지도자는 없었다며 최근 지지율이 20% 아래로 떨어진 윤 대통령은 이제 정치적 미래에 대한 어려운 질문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로써 박정희 전 대통령 서거 이후 45년 만에 비상계엄은 선포 6시간여 만에 종결되었습니다. MBC 방송의 표현처럼 갑자기 계엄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 6시간 동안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후 물러선 이번 사태는 한국 민주주의의 현주소를 세계에 적나라하게 보여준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계엄령 사태로 한국의 군사력이 세계의 이목을 끌게 된 가운데 한국군, 특히 특수부대의 능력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한국의 특전사가 세계 곳곳에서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한국 특전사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서 M&A 전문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엘리자베스 윌슨입니다. 옥스포드 법대를 졸업하고 영국 최고의 로펌 중 하나인 곳에서 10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사실 3년 전만 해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K-팝과 몇몇 전자제품 브랜드 정도만 아는 평범한 영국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럽지만 당시 저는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 다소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선진국인 우리가 이끌어줘야 할 개발도상국 정도로 생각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답니다. 한국은 이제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나라가 되었고, 저는 영국에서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전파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은 3년 전 대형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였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 기업이 영국의 신소재 개발 회사를 인수하는 건이었는데 파트너님께서 제가 맡아줬으면 한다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어요. 아시아 기업들과의 협업이 쉽지 않다는 소문을 많이 들어왔거든요. 하지만 첫 미팅부터 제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 기업 임원진들의 철저한 준비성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어떤 글로벌 기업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밤을 새워가며 완벽한 자료를 준비해오는 모습, 예리한 질문들, 신속한 의사결정. 모든 게 놀라웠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들의 업무 태도였어요. 한 번은 금요일 저녁 6시에 긴급한 이슈가 발생했는데 한국팀은 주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모든 인원이 즉시 대응에 나섰습니다. 월요일 아침까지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하더군요. 영국이나 유럽 기업들과 일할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러던 중 한국 측 법무팀의 새로운 파트너가 합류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임스 김 변호사였죠. 처음 만났을 때부터 범상치 않은 아우라가 느껴졌어요. 완벽한 영어 실력은 물론이고 영국 법과 한국 법을 넘나드는 해박한 지식, 그리고 무엇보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는 한국 특전사 출신이었더군요. 옥스포드에서 석사를 마치고 영국 로펌에서 수년간 근무한 후 한국으로 돌아가 대형 로펌의 파트너가 된 특별한 이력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제임스와 함께 일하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업무적으로는 완벽한 프로페셔널이면서도 동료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씨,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끈기. 이런 모습들이 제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아시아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바꿔놓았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우리라는 문화였어요. 영국은 매우 개인주의적인 사회인데 한국 사람들은 항상 우리 회사, 우리 팀이라는 표현을 쓰더군요. 처음에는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문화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깨달았습니다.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주말에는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고 한국어도 조금씩 배우기 시작했죠. 런던의 한인 식당에도 자주 가게 되었고요. 이제는 김치 없이는 식사를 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답니다. 제임스와 함께 일하며 보낸 시간들은 제게 한국인의 진정한 가치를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업무적으로는 최고의 파트너였고 개인적으로는 한국 문화를 알려주는 멘토였죠. 퇴근 후 런던의 한 식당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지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제임스가 자신의 군 경력을 이야기했을 때 솔직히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의 특전사가 세계 최강의 미국 델타포스, 영국 SAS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말이 과장처럼 들렸거든요. 하지만 곧 그것이 사실임을 깨달았습니다. 실제로 영국 특수부대 출신 장교들도 한국 특전사의 혹독한 훈련을 듣고는 경이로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영하 30도의 극한 추위 속에서 진행되는 설한지 훈련, 산소가 부족한 고지대에서의 극한 체력 테스트, 수십 미터 높이의 헬기에서 단 한 줄의 로프에 의지해 하강하는 훈련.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이런 훈련들이 단순히 신체적 한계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력을 단련하는 과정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제임스는 특전사에서의 경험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 극한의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능력, 팀원들과 하나가 되어 목표를 달성하는 협동심. 이런 가치들은 비단 군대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도 그를 성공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죠. 실제로 그의 업무 방식은 다른 변호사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케이스를 맡았을 때도 결코 쉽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밤을 새워가며 해결책을 찾아내고 팀원들과 끝까지 함께하는 모습은 마치 특전사 시절 극한의 훈련을 이겨내던 정신이 그대로 이어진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군대 문화는 제가 알던 서구의 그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영국의 직업군인들이 단순히 임무 수행을 위한 조직이라면 한국의 군대는 한 사람의 인격을 완성시키는 교육의 장이었습니다. 책임감, 리더십, 희생정신, 끈기. 이런 가치들은 군복무를 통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되는 것이었죠. 제임스가 태권도장에서 수련하는 모습을 봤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평소에 부드럽고 신사적인 모습과는 달리 그의 눈빛은 마치 전사와 같았습니다. 한 번의 발차기, 한 번의 주먹질에도 특전사 출신다운 절도와 힘이 실려 있었죠. 그의 수련을 지켜보며 저는 한국의 무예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정신수양의 도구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자란 제가 보기에 한국의 군대는 단순한 국방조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젊은이들이 진정한 성인으로 거듭나는 인생의 전환점이자 국가와 공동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숭고한 정신을 배우는 곳이었습니다. 제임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토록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발전했고 저는 그를 통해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런던의 평범한 봄날이었습니다. 저와 제임스는 시티 오브 런던 중심가에 있는 대형 은행 VIP룸에서 중요한 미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양국 기업의 인수합병 계약 마무리 단계라 긴장된 분위기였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죠. 미팅이 시작되고 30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은행 로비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고 이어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5명의 무장 강도가 은행을 장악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VIP룸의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런데 제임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빛이 순간적으로 변했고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특전사 시절의 훈련이 자연스럽게 몸에서 배어나오는 듯 했습니다. 그는 즉시 상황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VIP룸은 2층에 위치해 있고 비상계단이 20m 거리에 있습니다. 강도들은 아직 1층에 집중되어 있어요. 우리에겐 시간이 있습니다. 제임스의 침착한 상황 판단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는 마치 이런 상황을 수없이 훈련해온 것처럼 보였죠. 그는 미팅 참석자들을 안전한 위치로 재배치했습니다. 강도들의 시야에서 벗어난 사각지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던 거죠. 한국 특전사에서는 이런 상황에 대비한 훈련을 수없이 받습니다. 침착하게 제 지시를 따라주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이상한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명의 강도가 VIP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위협했지만 제임스는 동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기회를 찾고 있었죠. 첫 번째 강도가 잠시 방심한 순간이 왔습니다. 제임스의 움직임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어요. 특전사에서 훈련받은 근접 전투 기술로 순식간에 첫 번째 강도의 무기를 무력화시켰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과정에서 강도에게도 심각한 부상을 입히지 않았다는 점이었죠. 두 번째 강도를 제압하는 과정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최소한의 동작으로 상대를 무력화시키는 모습은 마치 교과서적인 시범을 보는 것 같았어요. 한국 특전사의 근접 전투 기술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실전적인지를 직접 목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명피해를 막는 것입니다. 나중에 제임스가 한 이 말이 특히 인상 깊었어요. 단순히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안전을 고려하는 한국 특전사의 철학이 느껴졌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VIP룸의 상황은 안정화되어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경찰과 신속하게 협조하여 나머지 인질들의 안전한 대피를 도왔죠. 런던 경찰청 특수기동대 지휘관은 이렇게 깔끔하게 인질 상황을 해결한 것은 처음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이 사건은 자연스럽게 뉴스가 되었고 영국 언론은 한국 특전사 출신 변호사의 활약을 크게 다루었습니다. BBC는 한국의 특수부대 훈련 시스템에 대해 특집 기사를 내보냈고 영국 국방부에서도 한국의 특수부대 훈련 방식에 대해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제임스의 상황 통제는 마치 교과서적인 특수작전 같았습니다.
그는 먼저 VIP룸의 모든 참석자들에게 정확한 행동 지침을 전달했습니다. 책상 아래로 들어가되 벽에서 1m 간격을 유지하세요. 총알이 관통할 경우를 대비해서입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고려하는 모습에서 특전사의 전문성이 느껴졌습니다. 그가 강도들을 제압하는 과정은 특전사의 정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 특전사의 근접 전투 기술 CQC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 그날 그 이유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제임스의 설명에 따르면 특전사에서는 상대의 무기를 무력화하는 21가지 핵심 동작을 훈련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동작들은 수천 번의 반복 훈련을 통해 완전히 몸에 배어 있어야 한다고 해요. 특전사 훈련의 핵심은 실전을 가정한 반복 훈련입니다. 우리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정확한 동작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임스의 이 말처럼 그의 움직임은 마치 오랜 시간 몸에 밴 본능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이 사건 이후 영국 사회의 한국 특전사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영국 특수부대 SAS 출신 교관들은 한국 특전사의 근접 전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인정했고, 영국 국방부에서는 한국의 특수부대 훈련 프로그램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특전사의 정신력 강화 훈련과 실전적 전투 기술이 큰 주목을 받았죠. 놀라웠던 것은 이 모든 일이 있은 후에 제임스의 태도였습니다. 영국의 주요 방송들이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그는 대부분 고사했습니다. 저는 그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한국 특전사라면 누구나 그렇게 했을 겁니다. 이런 그의 겸손한 태도에 영국 언론은 더욱 감탄했죠. 제임스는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한국의 군사문화를 더 알리는 데 힘썼습니다. 그는 한국의 젊은이들은 군복무를 통해 책임감과 리더십을 배웁니다. 이것이 한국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라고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여러 교육기관에서 한국의 군사훈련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은행 강도 사건의 해결을 넘어 한국의 군사력과 정신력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현장의 목격자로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진정한 강인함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사건 이후 가장 큰 변화는 오히려 법조계에서 일어났습니다. 영국 법률협회는 위기 상황에서의 법조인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고, 제임스는 첫 번째 연사로 초청받았습니다.
그는 연단에서 법조인의 책임은 단순히 법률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시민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로펌도 작은 변화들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위기관리 브리핑이 새로 생겼어요. 각자 맡은 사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공유하고 대비하는 시간입니다. 제임스의 제안으로 시작된 이 미팅은 그가 군대에서 배운 상황 예측 훈련을 법률 업무에 접목한 것이었죠. 신입 변호사 교육 프로그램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법률 지식 중심 교육에서 벗어나 긴급 상황 대처법, 고객 심리 이해, 위기 커뮤니케이션 등의 과목이 추가되었어요. 특히 제임스가 진행하는 위기 상황 시뮬레이션 수업은 신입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가 되었습니다. 우리 로펌의 이런 변화는 영국 법조계에 작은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다른 로펌들도 하나둘씩 위기관리 교육을 도입하기 시작했고 법률 서비스의 개념도 조금씩 바뀌어갔죠. 단순한 법률 자문을 넘어 고객의 안전과 위기관리까지 고려하는 포괄적인 서비스로 발전한 것입니다. 런던 법률협회 회장은 연례 보고서에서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군사훈련에서 배운 위기관리 시스템이 우리 법조계에 신선한 혁신을 가져왔다. 이는 법률 서비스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로펌의 조직 문화 변화였습니다. 제임스가 보여준 한국식 리더십은 우리 모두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매일 아침 가장 먼저 출근해서 사무실 곳곳을 점검하고 직원들의 책상에 따뜻한 커피를 놓아두는 작은 배려. 처음에는 이상하게 보였지만 이제는 우리 로펌의 자랑스러운 문화가 되었습니다. 팀 회의 방식도 달라졌어요. 제임스는 한국 군대에서 배운 3단계 보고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상황 보고, 문제점 분석, 해결책 제시를 명확히 구분하는 방식이죠. 이 시스템 덕분에 회의 시간은 절반으로 줄었고 의사결정은 더욱 효율적이 되었습니다. 직원 복지 정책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한국 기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팀 단위 아침 체조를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다들 어색해했지만 지금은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활기찬 순간이 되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과 함께 하는 팀 미팅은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직원들의 건강 관리에도 도움이 되었죠. 로펌의 업무 방식도 혁신적으로 변했습니다. 제임스가 도입한 팀 프로젝트 시스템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특전사의 팀 운영 방식을 법률 업무에 접목한 것인데 각자의 전문성을 살리면서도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방식이었죠. 특전사에서는 각자 맡은 포지션이 있지만 결국 하나의 팀으로 움직입니다. 한 명이 약해지면 다른 팀원이 즉시 보완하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죠. 제임스의 이런 철학은 우리 로펌의 새로운 문화가 되었습니다. 큰 소송 사건이 있을 때면 이제 우리는 특임팀을 구성합니다.
소송 전문가, 계약법 전문가, 협상 전문가가 한 팀이 되어 다각도로 사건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방식이죠. 이런 시스템 덕분에 승소율도 크게 올랐고 고객 만족도도 높아졌습니다. 이제 저와 제임스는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국 상류층 출신인 제 부모님은 처음에 아시아계 사위를 받아들이는 것을 걱정하셨지만 지금은 제임스를 누구보다 아들처럼 생각하십니다. 우리 딸을 지켜줄 사람이라면 그보다 더 믿음직한 사람은 없을 것 같구나. 아버지의 이 한마디는 제임스에 대한 완벽한 신뢰를 보여줬죠. 결혼식은 한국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제임스의 제안이었는데 저도 흔쾌히 동의했어요. 한국의 전통 혼례와 현대식 결혼식을 접목한 웨딩을 계획하고 있답니다. 전날에는 전통 혼례복을 입고 폐백을 드리고 당일에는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현대식 예식을 올리기로 했죠. 한국의 결혼 준비 과정은 제가 알던 영국의 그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세심했죠. 제임스의 어머님은 혼수품 하나하나를 직접 골라주시며 그것들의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이불 한 채, 수저 한 벌에도 새 신부에 대한 축복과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양가 상견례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 제임스의 부모님은 한국에서 영어 교재를 보며 영어를 연습해 오셨고, 제 부모님은 한국 예절을 공부해 오셨더라고요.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에 저절로 눈물이 났습니다. 한국의 전통 한정식으로 진행된 상견례에서 제 아버지는 처음으로 젓가락질에 도전하셨고, 제임스의 아버님은 위스키를 선물하시며 영국식 건배를 제안하셨죠. 양가 부모님들은 예상과 달리 금방 가까워지셨어요. 제임스의 아버님이 보여주신 군 시절 앨범에 제 아버지가 깊은 관심을 보이셨고, 두 어머님들은 양국의 음식 레시피를 교환하시며 가까워지셨습니다. 문화는 달라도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 마음은 같다는 제임스 어머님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제임스의 전우들이 보내온 축하 메시지였습니다. 전 세계 각지에서 활약하고 있는 그의 특전사 동기들이 하나둘씩 연락을 해왔어요. 형제여, 자네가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그 파트너라면 우리도 기꺼이 새로운 가족으로 환영하겠네. 이런 따뜻한 메시지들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어 공부에 더욱 열중하고 있어요. 시부모님께 인사드릴 때 한국어로 의사소통하고 싶거든요. 한글의 과학적인 체계에 매료되어 공부가 더욱 즐거워요. 제임스는 제가 한글을 배우는 모습을 보며 세종대왕님의 한글 창제 정신이 이렇게 현대까지 이어지는구나라며 감동하더군요. 우리는 앞으로의 계획도 구체적으로 세웠습니다. 런던과 서울을 오가며 법률사무소를 운영하려고 해요.
특히 한영 기업 간의 법률 자문을 전문으로 하되 단순한 법률 서비스를 넘어 양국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제임스가 특전사에서 배운 위기관리 노하우를 접목해 기업들의 리스크 관리도 도와줄 계획이에요. 교육 사업도 구상 중입니다. 제임스의 특전사 경험과 제 법률 지식을 결합해 글로벌 리더십 아카데미를 설립하려고 해요. 이곳에서는 한국의 군대식 리더십과 영국의 신사적 비즈니스 문화를 접목한 새로운 형태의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미 여러 글로벌 기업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답니다. 가정을 꾸리는 것에 대한 계획도 세웠어요. 우리 아이들은 양국의 언어와 문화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될 거예요. 여름방학에는 한국에서 태권도를 배우고 겨울에는 영국에서 크리켓을 즐기는 그런 진정한 글로벌 시민으로 키우고 싶습니다. 제임스는 특전사에서 배운 철저한 시간 관리와 규율이 육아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하는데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제임스는 최근 자서전 집필을 제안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이르다며 고사했어요. 대신 한국 특전사의 훈련 시스템과 정신을 소개하는 교육용 책자를 만들고 있답니다. 개인의 이야기가 아닌 한국의 군사 문화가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를 전하고 싶다는 게 그의 설명이었죠. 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고요. 그것은 서로 다른 두 문화가 만나 더 나은 가치를 만들어내는 운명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제임스가 보여준 한국의 군인 정신, 책임감, 그리고 헌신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이제는 제가 그 가치를 다시 세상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진정한 시작이겠죠. 한국과 영국이라는 두 나라의 가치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제임스와 함께라면 그 어떤 도전도 이겨낼 수 있다고요.
Once a soldier, always a soldier.
제임스가 즐겨하는 이 말처럼 우리는 영원히 서로의 전우가 되어 인생이라는 전장을 함께 헤쳐나갈 것입니다. 사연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사연 또한 제보받습니다. 사연으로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선물 또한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의 시선에서 한국의 감동에 빠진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 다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